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견디기 어려웠던 무더위도 다 지나가게 하시고 시원한 가을을 맞이하여 매사에 생기 있게 활력 있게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리나이다. 이 좋은 계절 주신 주님 앞에 날마다 감사와 찬양이 올려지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깨달아 준행해 나가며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지켜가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계절 되게 하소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옵시고 더위로 말미암아 지쳐서 흐트러졌던 믿음 생활도 다시 회복되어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모든 유정자들에게 하나님 사랑, 나라 사랑함을 부어 주시사 맡겨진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능력 있게, 정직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바로 세워지기를 위하여 일하는 참된 일꾼들만이 곳곳에 세워지도록 은혜를 주옵시고 나라가 바로 세워져 가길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유정자들 앞길 위에 많은 걸림돌들을 말끔히 치워 주옵시고 복된 디딤돌만이 놓여지게 하시사 하루속히 이 나라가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소서. 또한 차별금지법은 교회를 문 닫게 하는 법이요 동성애법은 나라를 없애는 법이오니 이런 악법이 세워지지 않도록 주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하신 말씀이 이 민족에 부어지게 하시사 온 국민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아 누릴 수 있는 날이 이 기도로 말미암아 속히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